자, 오늘 새로운 아침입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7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나눌 때 오늘 말씀을 요약한 기도 제목입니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죄를 일으키는 통로를 차단하게 하시고
죄를 일으키는 통로를 차단하게 하시고 진실한 언어로 살게 하소서.
진실한 언어로 살게 하소서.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평소 당연하게 여겼던 죄의 개념을 완전히 뒤흔드시는 예수님의 파격적인 선언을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은 행위의 기준이었고 울타리라고 여겼습니다. 행위의 울타리만 넘지 않으면 안전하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겉으로 드러난 깨끗한 모습만 보이면 그들은 스스로 의롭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 행위의 울타리를 부수시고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것, 은밀한 골방까지 들어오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반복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이것입니다. 예수님께 죄를 지적하시면서 너희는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엇을 말합니까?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은 의를 요구하신다. 천국의 시면은 겉으로만 드러난 깨끗함이 아니라 내면 안에 동기까지도 깨끗해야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단순히 율법의 해석자가 아니라 율법의 입법자이며 우리 영혼의 통치자이심을 선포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이 가져야 할 더 나은 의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그 원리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은 죄는 눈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27절, 28절을 보니까요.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먼저 예수님은 간음에 대한 정의를 새롭게 하십니다. 간음의 현장은 침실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사용된 음욕을 품고라는 이 원어의 뜻은요, 강하게 갈망하다, 집착적으로 원하다, 마음으로 탐내다, 반복적으로 품는 욕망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계명에 보면 탐내지 말라 하는 계명이 나오죠. 그 탐내지 말라고 하는 것이 단순한 사람만이 아니라 물건, 그렇죠? 어떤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들을 탐내지 말라, 하나님 주신 것으로 만족하라는 뜻이잖아요. 여기서 예수님은 단순히 성적 충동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욕망에 붙잡힌 상태 전체를 가르치는 거예요.
죄는요, 순간적 감정이 아니라 마음이 욕망에 점령당한 상태에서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거대한 댐이 무너지는 것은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지는 게 아니죠. 사실 그 붕괴는 아주 오래전부터 보이지 않는 내부의 미세한 틈에서부터 시작되잖아요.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속에 음욕과 탐심이라는 미세한 균열을 방치하는 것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부작용이나 여러 가지 파괴적인 범죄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가인 마틴 루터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새가 당신의 머리 위로 날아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그 새가 당신의 머리 위에 둥지를 틀지 못하게 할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상당히 우리에게 의미 있는 말씀이죠. 유혹의 생각이 스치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것을 마음속에 품어 둥지를 만드는 순간 우리는 죄의 지배 아래 놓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시선이 머무는 곳이 우리 마음의 주소예요. 오늘부터 시선의 성결을 위해서 5초 법칙을 실천해 보기를 권면합니다. 부적절한 이미지나 생각이 스칠 때 어떻게 해요? 5초 안에 시선을 돌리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로서 그 생각을 씻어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음의 동기부터 거룩을 추구하는 것이 천국 시민의 첫걸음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의 눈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지켜주셔서 날마다 정결한 생각과 거룩한 동기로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주시는 죄에 대한 영적 원리입니다. 죄를 유발시키는 통로를 과감하게 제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뭐 죄 한 번, 두 번 짓는 게 아니라 죄를 짓게 하는 통로가 있다는 거죠. 이 통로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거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또 반복하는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를 짓게 하는 눈을 빼고 손을 찍어내리라는 충격적인 비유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29절 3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네 오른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예수님이 상당히 과격하게 말씀하시죠. 근데 예수님이 과격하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지옥에 들어가기를 원치 않은 주님의 사랑 때문이죠. 이 비유는 우리의 신체 일부를 훼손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죄의 파괴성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역설하는 수사학적인 표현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눈과 손과 같은 죄의 통로를 차단하라는 명령인 겁니다.
여러분, 도박하는 사람들 보면, 그렇죠? 스스로 끊지 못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뭐 손을 잘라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도박에서 벗어나려고. 근데 또 어떻게 죄를 집니까? 다른 손으로 죄를 짓고, 입으로 죄를 짓고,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근본적인 죄의 통로를 차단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족하게 하거든 이라는 이 말씀을 좀 찾아보니까 실수가 아니에요. 실수가 아니라 반복적으로 죄를 끌어당기게 하는 죄의 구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단어의 의미는 덫에 걸리게 하다, 넘어지게 하다, 죄에 빠지게 하는 원인, 믿음에서 떨어지게 하는 장애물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죄를 짓게 만드는 원인이 되는 눈과 손과 같은 통로를 제거하라는 거죠. 특별히 우리에게는 사람마다 죄를 쉽게 짓게 하는 그런 약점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약점들. 그 약점들을 우리는 파악해야 돼요. 먼저 파악해야 돼요. 왜 자꾸 넘어질까? 근데 자꾸 넘어지면서 뭐라면 남 탓하고 환경 탓하죠. 자꾸 유혹하니까. 난 가만히 있려고 하는데 나를 자꾸 건드린다는 거죠. 그게 왜 그래요? 나의 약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 통로를 과감하게 제거해야지만 우리가 다시 죄를 반복해서 짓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만약 독사에게 손을 물려서 독이 온몸에 퍼진다고 한다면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그 손을 절단하는 것은 고통스럽지만 가장 지혜로운 선택인 거죠. 죄에 대한 이러한 긴급한 영적 수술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있어야 되겠어요. 나를 반복적으로 무너뜨리는 환경이 무엇입니까? 유혹의 통로가 되는 스마트폰 앱. 요즘은 이제 사실 너무나도 이 스마트폰 앱이 우리를 유혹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튜브뿐만 아니라 짧은 영상들, 그 영상들이 끊임없이 우리가 좋아하는 거, 우리가 넘어질 만한 그런 유혹들에 빠지도록 똑같은 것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게 되고 죄에 대해서 무디게 만들어 버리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게 만드는 세상적인 모임이 있다면 그것이 내 오른손이에요. 그러니까 오른손처럼 소중할지 모르지만은 거룩한 삶을 위해서 과감히 끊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한 거룩을 향한 단호한 결단이 여러분의 영혼을 살릴 것이고 영원한 행복을 가져다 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거룩한 결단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셔서 죄의 통로를 끊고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뭐 나이 드신 분들이야 뭐, 아, 난 욕망이 없어 이렇게 얘기하지만 젊은 사람들은 얼마나 욕구가 강합니까? 열정이 얼마나 강합니까? 그것이 어떤 죄의 유혹으로, 죄의 통로로 사용될 수 있음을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요. 세 번째 주시는 말씀은요. 부부관계는 계약이 아니라 언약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부부관계는 계약이 아니라 언약임을 인식해야 된다. 예수님은 세 번째로 이혼 문제를 다루시면서 결혼의 본질을 회복시키십니다. 31절 42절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그러니까 당시 유대사회에서요, 이혼 증서는 남성이 여성을 쉽게 버리는 도구로 악용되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결혼이 인간의 편의에 의한 계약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맺은 생명의 언약임을 분명히 하세요. 오늘날 여러분 젊은이들의 결혼의 의식들이 얼마나 변하고 있습니까? 예전엔 적어도 목사님이나 신부 앞에서 서약을 하면서 결혼식을 했습니다. 지금은요, 자기들끼리 이벤트를 합니다. 그래서 이 결혼의 신성함, 결혼의 어떤 언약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핑계대서 이혼할 수 있는 그러한 결혼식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편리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만큼 가정이 쉽게 깨지면서 그만큼 많은 아픔과 고통을 당하게 되고 무엇보다도 자녀들이 얼마나 혼란 속에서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결혼은 계약이 아니라 언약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는 언약입니다. 계약은 조건이 맞지 않으면 파기되지만요, 언약은 생명을 거는 약속이에요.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조건에 따라 끊어질 수 없는 것처럼 부부 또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신비로운 결합입니다. 미국의 낸시 레이건 여사는요, 남편 로날드 레이건 대통령이 치매로 자기 자신을 알아보지 못했을 때 10년을 넘게 그 옆을 지켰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힘들지 않느냐라고 묻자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지금 남편은 나를 모르지만 나는 여전히 남편이 누구인지를 압니다.
나는 그를 사랑하기로 하나님 앞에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고난과 고통을 이겨내는 게 단순히 내 성격만으로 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신성한 언약을 하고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이 그런 힘도 주시고 아름다운 결과를 얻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결혼생활, 우리의 가정생활이 계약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언약 관계에 있는 것을 깨달으면 비록 가족 구성원이 나에게 만족스럽지 못하게 할지라도 그를 주님의 사랑으로 섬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잖아요. 부족한 우리들, 죄인된 우리들, 원수 같은 우리들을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서 섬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언약적 신실함이에요. 그러므로 배우자의 허물을 찾기보다 내가 먼저 언약의 신실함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갈등의 순간에 어떻게 끝낼까를 고민하는 대신에 하나님이 맺어주신 이 언약을 어떻게 지켜낼 수 있을까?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이 흘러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아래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직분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내가 힘들다, 어렵다, 오해받는다, 억울하다 이런 기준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너무나 쉽게 그 일을 소홀히 여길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 가정마다 언약의 사랑을 회복시켜 주셔서 흔들리지 않는 신실함으로 서로를 세워가는 복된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시는 말씀은 말에 대한 건데요. 아주 주님께서 강조를 강하게 하세요. 하나님을 이용하는 맹세의 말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는 맹세의 말. 33절에 보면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같이 읽습니다. 36절까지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성의 성이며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 시대 사람들은요, 자신의 말을 믿게 만들게 하려고 하늘, 땅, 예루살렘을 걸고 맹세를 했다는 거죠. 우리도 옛날에 뭐 이렇게 애들하고 막 얘기하다가 안 믿어주면 어떻게 말합니까? 내가 하늘과 땅을 걸고 내가 맹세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심지어는 어린아이들이 어떻게 얘기해요?
내 목을 걸고 맹세한다 이렇게 얘기해서. 왜? 자신의 진실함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사람들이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 않는 것에 대한 답답함 때문에 그런 건데, 그런데 이것이 그 당시에는 오용이 된 거예요. 자신의 거짓말을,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늘을 걸고 맹세를 함으로 자신의 거짓말을 덮거나 또는 자신의 유익을 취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속까지 다 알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나요? 하늘로 맹세하지 말라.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고 땅은 하나님의 발등상이다. 하늘이랑 땅이랑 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고 너희들은 맹세 함부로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건데 니네들이 거짓말을 진실을 덮기 위해서 하는 맹세, 그 하나님 앞에 죄다라는 거죠. 심지어는 머리카락 하나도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인간이 내 인생을 걸고 맹세할게, 자기 자신도 통제하지 못하는 인생이 맹세를 자기로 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건 교만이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맹세를 금하신 이유는 약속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성도의 말과 삶 자체가 신뢰받는 증거가 되게 하라는 거예요. 평상시에 아, 이 사람이 말하면 옳구나, 이 사람이 말하면 믿을 만한 거야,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굳이 하늘을 들먹이면서 맹세를 하고 하는 것은 이미 그 신뢰관계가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진품이나 명품은 화려한 보증서나 긴 설명이 필요 없죠. 그 존재 자체가 그 가치를 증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함석헌 씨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거짓은 꾸며야 하지만 진리는 그대로 두면 된다. 성도의 인격 자체가 신뢰의 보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언어는 단순하고 진실해야 돼요. 자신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거나 과장된 맹세를 붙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37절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니라. 옳다 옳다 두 번 얘기하면 돼요. 아니다 아니다 두 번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말마다 진실이 흐르고 삶마다 신뢰가 쌓이는 성도로 살아가게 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완벽한 도덕을 요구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는 스스로 마음을 지킬 힘도 죄의 통로를 완전히 끊을 능력도 부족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어제 승리했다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아야만 오늘의 우리의 언어를 지킬 수 있고 우리의 삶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과 삶을 주님께 맡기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이번 한 주간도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 주옵소서. 내 마음을 주님의 보혈로 씻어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면서 천국의 시민으로 의롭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